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저희 집에 희성들이에요. 제가 초보 시절에 막 1,000원, 2,000원 그냥 마트 가서 그냥 조그만 거 막 이것저것 샀을 때 샀던 애들이에요. 얘네들은 지금 작년 가을에 적심해서 심어준 아이들이고요. 작년 8월 달에 적심을 해가지고 심었던 아이고, 또 한 개를 갖다 세 개로 늘렸고요. 얘가 빨리 늘어나더라고요, 얘네들이 개체수가. 그리고 또 얘도 작년에 적심할까 하다가 아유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내버려 뒀었어요, 얘가. 근데 요번에 보니까 얘가 심은 지 21년도 10월 19일, 1년 반이 다 돼가죠, 얘가. 근데 지금은 물 반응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잎이 좀 누렇게 뜨고, 그리고 좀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끝이 보기가 안 좋아요. 목질화가 많이 되고 노란빛이 돌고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안 좋아서 얘를 또 버릴까 하다가, 얘네들이 적심해서 또 심으면 또 엄청 잘 되잖아요. 실패율이 거의 없잖아요, 얘네들이. 그래서 얘네들을 적심을 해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위로 다 커팅을 냈답니다. 얘는 가위 따로 소독 안 해도 워낙 뿌리가 잘 내는 애들이라서 지금 <laughs> 보시면은 끝이 누리끼리 하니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<laughs> 심었다가 죽으면 다시 뽑으면 되고요. <laughs> 얘네들이 이게 목질화가 많이 될수록 뿌리가 좀 덜 내린다고 해요. 근데 지금 거의 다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긴 것도 있고, 또 얘네들을 또 심으려면은 밑에 잎을 다 떼 주셔야 돼요. 상태 안 좋은 애들은 다 떼주시고, 자, 밑에 밑장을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씩. 지금 요 정도 떼주었고요. 얘네들이 떼다 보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. 끝이 좀 누렇게 떠가지고 살지 안 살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또 이게 삽목할 때 좀 밑에 잎이 있으면 그 흙 속에 들어가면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떼야 되나? 상태가 끝이 안 좋아가지고 일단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화분에다가 흙은 마사까지 이렇게 다 채워놨답니다. 그냥 꽂으면 되니까 자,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다 심었답니다. 얘는 또 적심하고 나면 항상 양이 많아져요. 그래서 또 화분 한 개라도 더 심어야 되는데 저는 더 이상 얘네들 개체수를 늘리고 싶지 않아서 요 안에다 빽빽하게 다 심었답니다. 작년 가을에 적심한 애들하고 비교해 보시면 색이 좀 틀리죠. 얘는 좀 푸릇푸릇한데 얘는 좀 누리끼리합니다. 한 화분에 1년 반 정도 있었으니까 제가 작년 가을에 좀 해줬어야 되는 건데 얘네들 다시 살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게 캔디 화분에 좀 잘 어울리나요? 별로 이쁘진 않지요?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